안녕하세요. 페이퍼 보겸이에요. 자, 오늘 접을 거는 스테미너형 팽이에요. 자, 시작할게요. 스테미너형 팽이를 접어볼게요. 시작! 이렇게 반을 접어줍니다. 그리고 펼쳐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또 반을 접어줍니다. 선에 맞춰서요. 반대쪽도 문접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옆에 쪽도 똑같이 하면 됩니다. 다시 펼쳐줍니다. 그리고 세모를 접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선에 맞춰서 여기 선을 누르면 안 되고요. 여기를 여기 선 누르고 여기 선도 눌러주세요. 여기 선이 없으니까 여기 선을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반대쪽으로 눌러줍니다. 다요. 그리고 사각 주머니 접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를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다시 닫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 끝과 끝이 이렇게 끝이랑 여기가 여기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여기에 여기 넣는 곳이 있는데 여기를 넣어주세요. 여기 있었던 건데 이렇게 뺑 넣은 거예요. 여기도 똑같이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반대쪽들도 다 똑같이 해주세요. 만약에 두 개가 됐으면은 여기를 올려주세요. 될 수 있는 만큼 올려주세요. 이렇게 올리면 안 되고요. 찢어져요. 이렇게 올리면. 여기 반대쪽도 반복해서 접어줍니다. 반복. 여기도 똑같이 접어줍니다. 여기도 넣어줍니다. 여기도 또 올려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여기 두 번을 올려야 됩니다.
여기도 올려주세요. 프레임이 끝났습니다. 다음 코어를 접을게요. 코어는 기본 방식이랑 거의 똑같습니다. 여기에 그냥 원을 접으면 됩니다. 방석 접기를 하고 뒤로 접고 방석 접기를 하고 뒤로 접고 방석 접기를 하면 됩니다. 방석 접기를 세 번 해줍니다. 뒤로 접으면서 방석 접기 한 번, 뒤로 접어서 두 번, 그리고 이렇게 올려주면 일반 코어가 되는데 일반 코어에서 조금 더 해야 됩니다. 일반 코어는 이렇게 끝이잖아요. 이렇게 펼쳐서 눌러주세요. 그리고 올려주세요. 그리고 닫아주세요. 이렇게 접어줍니다. 코어 완성입니다. 여기에 끼워줍니다.
여기에 이렇게 넣으면서 이렇게 다시 눌러주면 돼요. 네, 코어 누른 건 다 똑같습니다. 여기도 똑같이 눌러주세요. 이렇게 놔주고요. 다시 시작합니다. 계속 방석 접기 세 번을 해주세요. 이거는 그냥 앞으로 하는 겁니다. 뒤집으면 안 돼요. 그래도 되긴 되는데 더 안 돌아가요. 그리고 꼼꼼하게 접으려고 하면 안 돼요. 여기가 조금 파 있어야지 잘 돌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삼각 주머니 접기를 접어주세요. 그러면 꽉 여기 코 손잡이 완성입니다. 여기 끼워줄게요. 여기 끼워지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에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를 세게 누르면 안 되고 여기를 얘는 일반 코어보다 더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더 안 들어가요. 이렇게 넣어줍니다. 완성! 다음에 또 만나요.